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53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David's Return to Jerusalem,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다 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19장 9절부터 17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과 10절입니다. Throughout the tribes of Israel, all the people were arguing among themselves, saying, "The king delivered us from the hand of our enemies. He is the one who rescued us from the hand of the Philistines. But now he has fled the country to escape from Absalom. And Absalom, whom we anointed to rule over us, has died in battle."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지파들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들 자신들 가운데 막 논쟁을 벌이고 있었어요. 논쟁을 벌이면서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왕이 우리를 우리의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셨다. 그런데 그리고 그분은 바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신데, 지금은 그 요압으로부터 피신하여 그 나라 이스라엘로에서 이렇게 도망치셨다. 그리고 압살롬, 우리가 우리를 다스리라고 기름을 부었던 그 압살롬은 전쟁에서 죽었다. So why do you say nothing about bringing the king back? 그러니 그 왕을 다시 모시는 것에 있어서 왜 아무것도 말하지 않느냐? 네. 이제 드디어 좀 참된 것, 정말 무엇이 진짜인지에 대해서 이제 다시 깨닫게 된 거죠. 다윗이 진짜 그들의 왕이었고, 네. 그리고 다윗은 왕으로서 충실하게 그들을 원수들 손에서 구원했고, 하지만 그들이 압살롬에게 기름 부음으로 약간 벗어났다가 이제 압살롬이 죽었으니 이제 또 원래 왕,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왕, 진짜 왕이 이제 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왕을 다시 모셔와야 한다는 거죠. 당연한 말이죠.
11절과 12절입니다. Then King David sent Zadok and Abiathar the priest to say to the elders of Judah, "Why are you the last ones to welcome back the king into his palace?" 왕이 사독과 아바야사 그 제사장들을 에게 보내면서 그 유다의 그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사람들을 보낸 거죠. 왜 너희들은 그 왕을 그의 궁전으로 모시는데 환영하는데 마지막 사람들이 있냐? 왜 꾸물거리냐 이 말을 하는 거죠. 이스라엘 지파에서는 다윗을 다시 왕으로 모시려고 그렇게 막 얘기하고 있는데, 준비하고 있는데 왜 유다 나의 친척 너희들은 왜 가만히 있느냐라는 말을 사독과 아바야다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 유다 사람 장로들에게 말을 하라고 그 지시를 한 겁니다. For I have heard that all Israel is ready. 이는 모든 이스라엘이 준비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내가 들었기 때문이다. You are my relatives, my own tribe, my own flesh and blood. 너는 나의 친척, 나의 지파, 그리고 나의 혈육이다. So why are you the last ones to welcome back the king? 그러니 왜 너희는 그 왕을 환영하는데 모시는 데서 마지막 사람들이 되려고 하느냐? 마지막 사람들이냐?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먼저 너희가 나와 가까운 친척, 나의 동일한 지파, 나와 함께 같은 동족인 같은 지파인 유다 지파가 먼저 나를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모셔야 한다는 거죠. 다윗은 알았을 것입니다. 저의 생각이지만 이제 압살롬이 죽고 나서 이제 모든 것이 이제 다 끝났다라는 거, 본인의 밧세바와 관련된 그런 범죄에 대한 모든 벌이 다 이제 끝났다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감동시키셨죠. 그리고 또 유다 사람들도 감동시키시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이제 다시 다윗을 왕으로 합심하여 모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제 다윗은 이제 알고 있는 거죠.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자들, 그런 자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지 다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그분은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가까이 갈 때 그분은 우리에게 가까이 하십니다.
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죠. 13절과 14절입니다. And say to Amasa, Are you not my bone and my flesh? 그리고 아마사에게 말합니다. 아마사는 그 압살롬의 군사령관이죠. Are you not, 너는 내 혈육이 아니냐? 무슨 말입니까? 아마사는 그 유다지파 사람이죠. 네. 그리고 이 아마사가 그 압살롬의 어머니 즈루야의 자매의 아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요압의 친척일 뿐만 아니라 다윗의 친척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너는 나의 혈육이 아니냐? God do so to me and more also, if you are not commander of my army from now on in place of Joab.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하시고 더 그렇게 하시길 원하노라. 만약에 네가 내 군대 사령관이 되지 않는다면, 그 요압을 대신해서 지금 내 군대 사령관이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하시길 원하노라, 이런 말입니다. 예, 왜 이런 말을 했습니까? 예, 요압이 굉장히 못마땅한 행동을 했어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요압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행동을 했죠. 다윗 왕 앞에서 협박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한 말 자체는 뭐 맞는 말이지만 그가 어떻게 말을 하느냐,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제 요압을 군 사령관에서 물러나게 하고, 그리고 이제 대신에 아마사를 군 사령관으로 임명을 하는 것입니다. And he swayed the heart of all the men of Judah as one man, so that they sent word to the king, Return, both you and all your servants. 그렇게 해서 다윗은 유다의 모든 사람의 마음을 한 사람처럼 그렇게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영향을 끼친 거죠. 그래서 그들이 전가를 왕에게 보내서 이런 전가를 보냈죠. 돌아오십시오. 당신과 당신의 모든 신하들 다 함께 돌아오십시오 라는 말을 전하게 합니다. 이 압살롬의 군사령관 아마사를 처단하지 않고 그를 군사령관으로 삼는다는 말은 그 다윗을 배반했던 모든 유다 사람을 다시 받아들인다는 말이죠. 예, 이렇게 관용을 베푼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유다 사람들이 모두 아, 그렇구나, 다윗은 이런 분이셨구나 라고 하면서 우리가 잘못을 했구나 하면서 이제 다윗을 다시 뜨겁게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에 대해서 이 아마사를 군사령관으로 이제 임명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요압이 굉장히 화가 났겠죠. 나중에 보시겠지만 요압이 또 아마사를 죽입니다. 네, 정말 요압은 골치덩어리예요. 15절부터 17절입니다. The king then returned and came as far as the Jordan. 왕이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왔고 이제 요단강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And Judah came to Gilgal in order to go to meet the king, to bring the king across the Jordan. 그리고 유다는 그 왕을 만나서 왕을 요단강을 건너게 하기 위해서 길갈까지 왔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온 거죠. Then Shimei, the son of Gera, the Benjamite, who was from Bahurim, hurried and came down with the men of Judah to meet King David. 그리고 나서 게라의 아들인 쉬메이, 바로 바후림 출신의 베냐민 사람 쉬메이가 서둘러서 유다 사람들과 함께 다윗 왕을 만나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 이 시메이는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날 때 막 저주하면서 돌 던지고 막 먼지 던지면서 이런 살인자라고 막 저주했던 사람이죠. 그 사람도 함께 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 용서를 구해야 됐죠. 이제 다윗 왕의 시대가 다시 도래했기 때문에 이 용서를 구해야 되는 거죠. 기회주의자입니다. There were 1,000 men of Benjamin with him, with Ziba the servant of the house of Saul, and his 15 sons and his 20 servants with him, and they rushed to the Jordan before the king. 그리고 이제 그와 함께 수천 명의 1,000명 가까이 되는 베냐민 사람들이 왔는데, 그들은 이제 그 사울의 집의 종인 지바와 함께 왔는데, 이 지바는 그의 아들 15명과 그의 종 20명을 함께 대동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왕 앞에 요단강으로 이제 급하게 나왔습니다. 이 지바 또한 기회주의자죠. 네. 이 베냐민 사람들도 다윗이 떠났을 때 아, 잘 됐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냐민 사람들은 사울 왕의 지파죠. 지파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이들도 이제 다시 다윗이 돌아온다는 소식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두 부류의 기회주의자들, 시메이와 그다음에 지바, 이 두 사람이 다윗을 이제 모든 장군들이 보는 앞에서 저주했던 시므이와 그리고 몰래 그 므비보셋을 대역하고 므비보셋에게 거짓말을 하고 또 다윗에게도 거짓말한, 그래서 다윗을 속인 그 지바, 이 두 사람이 대표로 해서 그 다윗을 맞이하러 이 두 기회주의자들이 대표로 다윗 앞에 나왔다라는 것을 성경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에 대해서 다윗이 어떻게 판결을 내리는지 다음 시간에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윗은 다시 귀환을 했고요. 이는 또 하나님께서 다 그렇게 이제 그분의 주권으로 그렇게 다윗이 돌아오게 하셨던 거고요. 이제 다윗은 그의 죄에 대해서 이제 톡톡히 벌을 받았고, 다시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마음, 또 두려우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 충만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뼈저리게 경험하고 다시 왕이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